바로 전장에서 스승과 제자도 효의 관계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공자와 효의 관계에 있던 제자는 누구였을까요? 위정편 구 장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자왈 오여 회언 종일 불위 여우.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회와 더불어 온종일 이야기하였으나 내 말을 조금도 거스르지 않아 그가 어리석게만 느껴졌다. 퇴의 성기사 역족 이발 회야 불우. 물러가고 나서 그의 사적 생활을 살펴보니 역시 나를 깨우치기에 충분하다. 안회는 결코 어리석지 않도다. 드디어 논어에 처음 안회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안회는 자로와 함께 공자의 가장 중요한 제자 중 한 사람이었는데요. 공자보다 삼십 세 연하였고 이름이 안회, 자는 자연 혹은 안연이라고 합니다. 안연의 성이 얼굴 안자인데 옛날에 시신의 얼굴 화장을 했던 직업에서 유래된 성이라고 하는데요. 공자의 어머니도 바로 이 안씨였습니다. 자공과 자유, 자하처럼 공자의 제자들은 이름보다는 자가 많이 알려져 있는데 반해서 안연의 경우는 안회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도 공자가 이름인 회로 부르고 있는데요. 원래 부모가 지어준 이름인 명을 함부로 부르지 않기 위해서 성인이 될 즈음 만드는 게 자인데 부모나 스승, 아주 친한 관계에서는 그냥 이름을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도 다 큰 제자들을 자로 불러줘야 하는데 논어에서 공자는 줄곧 제자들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데요. 이 안회는 일찍 죽었습니다. 삼십일 세에 죽었다는 설도 있지만 보통 사십 세에 죽은 것으로 보는데요. 공자가 십사 년의 유랑을 마치고 노나라에 돌아온 이후인 칠십 세에 안회가 죽었으니까 그렇게 빠른 요절은 아니었지만 공자 입장에서 보면 안회는 너무나 일찍 죽었던 것이죠. 안회는 아버지인 안로가 공자 제자였기 때문에 아버지를 따라서 처음 학단에 드나들기 시작했는데 아버지가 공부하는 옆에서 놀다가 어깨너머로 배우기 시작해서 자연스럽게 공자의 제자가 됐습니다. 안회가 정식으로 공부를 시작한 이후에 어느 날 공자의 눈에 띄어서 공자가 안회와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이때 안회의 태도가 불위, 하루 종일 공자의 말에 토를 달지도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질문도 없고 반론도 없으니까 공자가 이상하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공자가 앞서 부모 자식 간에는 무위, 예를 어기지 않는 것이 효라고 말했는데 스승과 제자 사이에서는 지나친 불의를 공자가 좋지 않게 봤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공자가 안회를 처음에는 여우, 바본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퇴이 성기사, 물러가고 나서 안회의 사적인 활동을 살펴보니 여기서 사는 공과 대비되는 말이죠. 공이 제자가 공적으로 스승 공자를 만나는 시간, 즉 수업 시간이라면 사는 제자들이 물러나서 자기들끼리 대화하고 토론하는 시간, 쉬는 시간을 말을 합니다. 그런 사적인 시간에 안회를 살펴보니 역족 이발, 도리어 나를 깨우치는 바가 있었다. 회야 불우, 회는 바보가 아니었다. 역족 이발을 한나라 시대 고주나 주자의 신주는 모두 안회가 공자에게 배운 것을 제자들 사이에서 명확하게 밝히고 있더라. 이런 의미로 풀이를 하는데, 도올 선생님은 안회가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보니 오히려 나를 깨우치는 제자로구나 하는 공자 자신의 느낌을 말씀하신 것으로 봅니다. 공자 자신이 가르친 내용이지만 안회의 설명을 들으니 오히려 내가 깨닫게 되는 부분이 있더라 하는 뜻으로 보신 것이죠. 도올 선생님의 이런 해석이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안회는 공자에게 가장 많이 칭찬받고 사랑을 받은 제자였습니다. 안회는 공자학단의 전교 일 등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공자가 안회를 사랑하고 칭찬한 이유는 안회가 단순히 공부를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배움과 삶을 하나로 일치시킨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안회의 삶을 보여주는 말이 있는데요. 일단사 일표음 제누항, 한 소쿠리의 밥과 한 표주박의 청수로 누추한 골목에서 산다는 뜻인데, 사람들은 그 근심을 견디지 못하지만 안회는 그 즐거움을 바꾸지 않는다. 아, 이렇게 말하면서 공자가 안회를 칭찬했는데요. 또 공자가 제자 중 유일하게 호학한다고 인정한 사람도 안회였습니다. 노나라 임금 애공이 공자에게 제자 중에 호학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고 물으니까 공자가 오직 안회라는 아이가 호학했는데 안타깝게도 일찍 죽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고, 논어를 통틀어서 공자가 유일하게 인하다고 인정한 사람도 안회밖에는 없습니다. 회는 그 마음이 석 달 줄곧 인을 어기는 법이 없다. 석 달이 지나도 날이면 날마다 달이면 달마다 인한 채로 흘러갈 뿐이다. 공자는 안회를 자신의 학문과 사상을 이어받을 자신의 분신이자 제자로 여겼음에 틀림없는데요. 그 안회의 존재를 공자가 처음으로 인정한 극적이고 재미있는 장면이 바로 이 장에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사랑한 제자를 처음엔 바보인가 의심했다는 재미있는 에피소드인데요. 자신보다 일찍 죽은 안회를 추억하는 말씀이 논어에 나오는 것을 보면 안회에 대한 공자의 애틋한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보통 꿀 떨어진다고 하죠. 다른 표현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공자는 안회를 사랑했는데요.
안회는 공자의 아들인 백어보다도 열 살이나 어렸기 때문에 공자와 안회의 관계야말로 사제간에 있어 효의 관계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자가 안회를 아들처럼 아끼고 사랑했던 마음으로 다정하게 이름을 불렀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 안연보다는 안회라는 이름이 더 익숙한 것 아닐까요?